저기 뭐야, 파일럿 할 때는 얼마 벌었어?
파일럿 할 때는 그 정도 벌었죠. 제가 지금 버는 거.
뭐 그러면은 크게 뭐 큰 차이는 없네, 버는 거에 대해.
근데 주변에서는 항공사를 이제 들어갔던 게 좀 오래 준비를 했거든요.
음.
다른 사람들보다. 보통은 비행시간이 한 200시간 돼야지 250시간 정도, 300시간 정도 돼야지 입사 지원을 할 수가 있어요.
어, 어,
근데 저는 지원할 때 이미 1200시간이었어요.
어,
예, 한 10년 이상 준비해갖고 너무 가고 싶었고 잘 안 됐어요. 4년 동안에 막 입사가 매번 떨어졌어요.
음.
예, 그래서 너무 오기로 <laughs> 아, 이거 진짜 못하는 건가, 이뤄내고 만다 내가.
꼭 이루고 내고 만다.
그래서 어느 정도였냐면 딱 훈련 중에 아기가 생긴 거예요.
어,
그래서 결혼을 몰래 했어요.
어.
왜냐면 결혼했다고, 훈련 중에 결혼했다고 하면은 절실하지 않네? 여유롭네? 이렇게 생각하실까 봐 몰래 해갖고 회사 사람들이 하나도 안 왔거든요, 결혼식에. 그렇게 해서 너무 절실하게 해서 결국에는 정규직이 됐거든요. 예. 비행하고 공항에 들어가는 발걸음이 한 1cm 정도 떠 있었거든요, 걸어 다닐 때.
그렇겠지.
그게 공중부양을 <laughs> 하면서 이제 됐는데, 예, 그럴까요?
오히려 진짜 뜬 걸 수도 있어.
그리고 막 코피까지 흘리면서 피곤하니까 코피까지 흘려도 닦으면서 공부하고 그랬거든요. 근데 비행을 준비를 해도 안 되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거든요. 바늘구멍인데 전 두 번이나 바늘구멍을 탄 거였잖아요. 제가 진짜 원해서 했던 조종사의 꿈을 이뤘는데 퇴사를 하게 되니까 그거가 안정적으로 해야 되는데 완전 다른 길을 가게 되고,
근데 그건 왜 그만뒀어?
소속이 되는 거를 소속돼 있는 게 적응이 된다고 내가 주장을 해도 그거는 아닌 거라고 생각해서 여기서 안 맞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리고 조직 생활에 맞지 않는 사람이다.
아, 그럼 지금 아까 여기서 두 번 잘렸단 얘기야?
잘린 거죠. 예.
아, 그래?
네.
아니, 근데 왜 잘린 거야? 뭐,
그 교관을 했을 때는 조그만 비행기를 타니까 제가 교관으로 해갖고 이제 비행은 잘했을지 몰라도 이제 민항사로 가면 큰 비행기들은 감으로 이렇게 땡기고 받치고가 아니라 기장님과 부기장이
어.
호흡이지.
서로 set, check, set, check 이렇게 해갖고 서로 커뮤니케이션, 그 액션씬 찍을 때 이렇게 하는 것처럼 그렇게 같이 해갖고 커뮤니케이션, 예, 그런 거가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.
같이 하는 게 호흡이 안 됐구나.